탄력 있는 엉덩이와 매끈한 허벅지를 만들어주는 Walking Bridge 동작을 소개합니다. 바닥에 등을 대고 누워 양쪽 무릎을 세워주세요. 발로 바닥을 누르며 엉덩이를 들어줍니다. 무릎에서 어깨까지 사선이 되도록 만들어 자세를 유지해주세요. 오른쪽 다리를 가볍게 들어 올렸다 천천히 내려주세요. 실제로 워킹하는 느낌으로 왼쪽 다리도 가볍게 들어 올렸다 천천히 내려주세요. 여기서 포인트는 다리를 들어 올렸을 때 골반이 흔들리지 않게 복부에 힘을 주고 어깨로 체중이 실리지 않게 발로 바닥을 누르는 것입니다. 좌우 번갈아 가며 팔 회 반복해 주세요.